부동산 진품명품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이번 시간에 분석할 매물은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연립주택 매매 물건입니다. 어, 담당자인 유복근 씨앤피 법률중개사님으로부터 먼저 매물에 대한 기본사항 설명을 듣고 어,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과 함께 입지 분석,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을 순차적으로 검토해 본 후에 명품 매물인지 아니면 거래 부적합한 매물인지 여부를 객관적으로 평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럼 담당 법률 중개사님으로부터 매물에 대한 기본 설명을 먼저 듣겠습니다.
서울시 강남구 청담동 소재 매매 물건이고 가격은 사억 칠천만 원에 중개 의뢰한 매물입니다. 먼저 기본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연립주택으로 융자금은 채권 최고액 일억 이천만 원이고 공급면적은 칠십칠 제곱미터 이십삼 평형이고 전용면적은 육십육 점 칠팔 제곱미터 이십 평으로 전용률은 칠십구 퍼센트입니다. 대지권 비율을 보면 육십이 점 삼 분의 육십육 점 칠팔로 이십 평입니다. 이천십사 년 십이월 이후 입주 가능하고요. 방 세 개와 욕실 한 개가 있습니다. 난방은 개별 도시가스이고 거실 기준으로 남향입니다. 이 층 중 일 층에 있는 이 물건의 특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청담공원에 접해 있어 자연환경 우수하고 청담동 명품거리에 삼 분 내 접근 가능하며 올림픽대로 영동대로에 일 분 내 접근 가능하고 한강공원에 도보로 오 분 내 접근 가능합니다. 이 분 내 거리에 우리들 병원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 이월에 준공되었고요. 엘리베이터는 없습니다. 시멘트 벽돌식 건축구조입니다.
담당 법률 중개사님의 설명 잘 들었습니다. 어, 매물 특징 설명을 들어봤는데 어, 최윤호 법률 중개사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청담공원 옆에 위치하고 있어 주거환경이 매우 뛰어납니다. 또한 강남권 핵심 지역의 문화, 쇼핑, 교통환경 등 어느 하나 나무랄 것이 전혀 없고 건물이 너무 노후화되어 있지만 부동산 가격은 건물 가치가 아니라 토지 가치이기 때문에 토지 지분 가치가 매우 저평가된 좋은 물건입니다.
패널 법률 중개사님, 어, 말씀 잘 들었습니다. 아, 이번엔 시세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아, 담당 법률 중개사님이 직접 조사한 주변 시세에 대해서 말씀해 주십시오.
등록일 현재 매매 및 임대 시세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매 시세 사억 칠천만 원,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세 백사십만 원, 연간 수익률 사 점 이육 퍼센트입니다. 주변 지역 시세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매매 시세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팔억 오천에서 구억 이천오백만 원, 아파트 전세 시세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사억 사천에서 사억 칠천만 원, 아파트 월세 시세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보증금 오천에 이백육십오만 원부터 보증금 오천에 삼백만 원 형성되어 있습니다. 주변 지역 실거래가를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아파트 실거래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칠억 삼천에서 칠억 칠천만 원 형성되어 있고요. 연립 다세대 실거래가 전용면적 팔십오 제곱미터 칠억 육천만 원에서 칠억 육천오백만 원입니다. 조사 분석 시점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시세 조사 후 분석 결과 평당 지분가격이 매우 저렴한 저평가된 매물이라 판단됩니다.
아, 김우람 법률 중개사님, 어, 담당자로부터 시세조사 분석 의견을 들었습니다. 어, 패널 중개사님의 판단은 어떻습니까?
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신고 내역과 인근 시세 등을 참조해보면 담당 법률중개사님의 시세 분석 조사가 정확하고 저평가된 시세라고 생각됩니다.
그럼 이번엔 매물의 입지에 대해서 담당 중개사님으로부터 보다 상세한 설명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물건의 상태를 삼 등 십 분법에 의해 분석하면 열악한 상태 중 하에 해당합니다. 다음은 입지 분석을 해드리겠습니다. 대중교통을 보면 청담동 치안센터 정류장이 도보로 이 분 내 거리에 있고요. 칠 호선 청담역이 도보로 삼 분 내 거리에 있습니다. 주차장은 공용주차시설을 이용합니다. 학군, 학군을 설명드리면 봉은초등학교, 봉은중학교, 경기고등학교, 영동고등학교 등이 최근거리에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 아, 이번엔 부동산 법률 분석의 핵심인 권리관계에 대해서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먼저 등기부 공시권리 분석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소유권란을 보면 가등기, 가처분, 가압류, 압류등기, 경매등기, 신탁등기는 없으며 소유권 이외의 권리를 보면 저당권은 채권 최고액 일억 이천만 원이 설정되어 있고 이외에 지상권, 지역권, 전세권, 등기 임차권, 권리질권 등도 일체 없습니다. 다음은 등기부에 나타나지 않는 미공시 권리관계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유치권, 법정지상권, 점유권, 분묘기지권, 특수지역권은 성립 여지가 없고 대항력 임차권은 보증금 사천만 원에 월세 백사십만 원에 임차인이 현재 거주하고 있습니다.
부동산은 백이십일 개 공법에 의해 사용, 수익, 처분을 규제받고 있습니다. 공법 규제를 확인하지 않으면 매수인이나 임차인이 경제적으로 큰 불이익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담당 중개사님, 아, 이번엔 공법상 이용 제한에 대해서 설명해 주십시오.
국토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의한 기본 용도지역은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입니다. 삼 종 일반 주거지역에서 할 수 있는 건축행위를 설명드리겠습니다. 법령에 의해 단독, 다중, 다가구, 아파트, 연립, 다세대, 일종 근생은 허용되어 있고요. 이종 근생, 판매시설 중 도매, 소매, 상점, 문화집회시설 중 공연장, 집회장, 전시장, 업무시설은 조례에 의해 허용될 수 있습니다. 법령에 의해 교육연구, 노유자시설, 종교시설은 허용되어 있고요. 운동시설, 병원, 교육연구, 학원, 수련시설, 일반공장, 위험물시설, 자동차시설, 동식물시설, 창고시설은 조례에 의해 허용될 수 있습니다. 기본 용도지역의 추가 공법상 규제도 설명드리겠습니다. 도시지역의 제삼 종 일반 주거지역이고요. 군사기지 및 군사시설보호법에 의해 대공방어 협조구역, 수도권 정비계획법에 의해 과밀억제권역, 청담동 압구정동 패션특구이고요.
한강수계법에 의해 폐기물 매립시설 설치 제한 지역으로 지정되어 있습니다. 토지이용계획 확인원 열람일시가 이천십삼 년 십일월 십이일인데 본계약 시점에 공부를 재확인하여 설명하겠습니다. 공부상 이용 규제에 대해서는 중개의뢰 시에 법률문서에 의해서 정확하게 설명하고 계약 체결 시에는 법률문서로 확인 설명서를 교부하겠습니다.
유복근 담당 법률중개사님, 물건 분석과 설명을 하시느라 수고 많았습니다. 다섯 분의 패널 중개사님들은 지금까지 매물에 대해 입지 분석에서부터 가격 분석, 권리 분석, 공법 분석까지 상세한 설명을 들으셨습니다. 이제 분석 결론을 도출할 시간입니다. 객관적 제삼자 입장에서 항목별로 각자의 판단을 씨앤피 온라인 평가 코너에 올려주십시오.